아일릿 모시겠습니다.
와, 진짜다. 우와, 대박. 야, 살아있었어. 대박. 와, 신기하다, 맞아.
저 멀리 네가 보여 내 맘은 비상사태. So hurry 얼른 열어 내 맘속에 캐비넷. 어떻게 틱탁 시끄러운 찬성 너는 어떤 날 좋아할까. It's my beautiful 바꿔 attitude 어떤 발전해 날 좋아할까. 무지세계 괜히 대체 못본 척해만. Oh my god, 또 너를 보고 있잖아. 클릭 클릭 어떤 날 너를 놀리잖아. 나는 어떤 날 좋아할까. 유치한 건 옷장 속에 그게 나오면 날 좋아할까. 너는 gloomy hue 틱탁 시끄러워. 알고 갈수록 좋으면 할수록 새로운 날 만나서 놀랄 거야. 기대도 될 거야. 이제 시작일 뿐이야. 새로운 날 만나줘. 날 수시야. 와, 다들 에너지가 엄청난데요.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일릿입니다. 한번 한 명씩 자기소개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일릿 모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일릿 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일릿 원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일릿 이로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일릿 유나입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과 재밌게 놀고 싶어서 첫 번째 곡부터 아주 신나는 틱택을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그리고 서강대학교 별명이 서강고등학교라고 하는데 네, 맞나요?
왜지?
왜지? 동안이어서 그런가?
에이, 그런가 봐요.
동안인가 보네, 다들.
네, 그러면은 고등학생 뺨치는 에너지로 우리 함께 놀 준비 되셨나요?
네. 아! 혹시 저 그 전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하나 해도 되나요?
네. 좋아요.
그 서강대면 청년 서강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청년 하면 서강 해주시는 거예요. 놀 준비 될 만큼 청년! 청년! 감사해요.
자, 그러면은 다음 곡은 Cherish와 Moon Chocolate를 하는데요. 이 곡들은 둘 다 사랑스러운 노래들이니까 같이 즐겨주시고 같이 달달해주세요.
Cherish, let's go!
Let's go!
You know what? Not even God can stop me. I like you.
I'm a timeline 너무 소중한 내 맘은 너를 볼 때 빛나. I can't stop myself. Am I selfish? 눈치 없는 네 맘 대신 지금 이 설렘이 훨씬 더 내겐 소중해. Boy, I cherish my love. Cherish my love. Oh my crush, that's all my wish. 미친다는 그 설렘은 못 참지. 협조해줘, you gotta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뿐이야. 널 받을 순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들어 들었지 좋아해 그저 원해. 너는 mine, make me higher. 널 웃기면 우주가 어떨까 이상하게 볼까 상상만 음악 나눠 Cherish my love. If you love me or not 궁금해 너의 맘 고민은 상처만 on my way. 네 맘은 두 번째 가고가 첫 번째 둘째 지켜 내 감정 Oh yeah. Cherish my love. Cherish my love. Oh my crush, that's all my wish. 미친 나는 이 설렘은 못 참지. 협조해줘 you gotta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분명 날 말릴 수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두 발 들었지 좋아해 'cause I wanna Cherish 이 설렘은 cherry on top. Cherish 내 욕심이 원해 you mine. 알쏭달쏭 너의 표정에 괜히 불타올라. 무조건 직진할래 boya. Cherish my love. Cherish my love. Oh my crush, that's all my wish. 미친 나는 이 설렘을 못 참지. 협조해줘 you gotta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분명 날 말릴 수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두 발 들었지 좋아해 'cause I wanna. Diamond 너무 소중한 내 맘을 너를 향해 빛나 내게 건네줄 거야.
넌 나의 치료제, 너무 귀한 존재. 다를 수 없대도 보기만 해도 좋아. 그런데 대체 왜 자꾸 눈이 마주쳐. 가는 곳마다 꼭 너와 마주쳐.
정말 oh my God 이건 아니잖아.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어져.
특히나 네 표현이면 생각지도 못한 맛에 빠져들게 돼.
난 꼭 그거 같아. I want the chocolate. 달콤 쌀쌀한 맘 빠져버린 그맛 헤어날 수 없어. 이미 중독된 나 넘치겠어. 이런 내 맘이 그 예쁜 눈동자 그 속에 따스함 얄미운 말들과 제멋대로 이 smile 하나씩 하나씩 마음의 폴더에 네 모습 추가할 때마다
점점 더 좋아져.
넌 나의 에너지, 사라지는 고민, 사랑은 괴롭지. 또 들어가는 고민, 이런 내 맘 뭔지 아직 모르겠지만 커져가는 심장 소리 확실해. 정말 oh my god 같은 시간 속에 널 만나게 된 기적에 감사해. 숨겨져 있던 네 모습 그걸 알아본 거야. 난 정말 lucky girl. 넌 꼭 그거 같아. 아몬드 초콜릿 달콤 쌀쌀한 빠져버린 그만 헤어날 수 없어. 이미 중독된 난 넘치겠어. 이런 내 맘이 너가 다 가져가. 나만이 찾을 수 있었던 감춰진 그 매력을 달콤하게 녹아 숨마시 퍼져가. 너의 모든 게 다 special. 넌 꼭 그거 같아. 아몬드 초콜릿 달콤 쌀쌀한 빠져버린 그만 헤어날 수 없어. 이미 중독된 난 넘치겠어. 이런 내 맘이 그 예쁜 눈동자 그 야미한 말들만 제멋대로 한 듯이 마음을 볼게 볼 거야. 추가할 때마다 온 세상이 빛나.
와, 여러분, 방금 보여드린 Cherish랑 아몬드 초콜릿 어땠어요?
네, 저희를 이제 축제에 불러주신 서강대학교 측 관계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이렇게 호응 많이 해주셔서 저희 너무 좋은 기억 남고 갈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렇게 서강대 학우분들이 멋진 좋은 에너지 많이 보여주셔서 정말 정말 즐겁게 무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유니폼 의상 어때요? 예뻐요? 맞아요. 디테일이 이렇게 레이스를 달리고 왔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럼 저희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좋아요.
혹시 서강대 포즈가 있나요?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저기다, 저기다. S, S,
S, S, 다 같이 S!
S, 오케이, 좋아요.
그럼 사진 한 장 찍을까요?
네. 좋다, 좋다.
오른쪽입니까? 어느 쪽이겠지?
오른쪽입니까?
오른쪽. 왼쪽이가
왼쪽. 왼쪽이네.
왼쪽.
오른쪽.
오른쪽. 다른데?
왼쪽. 왼쪽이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그럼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예쁘다. 예쁘다.
하나, 둘, 셋.
나도 사랑해.
아우, 예쁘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다음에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바로 행운을 가져다주는 네, 아일릿의 Lucky Power를 보여주는 곡인데요. 네, 이 곡을 들으면 경의선 숲길을 거닐면서 혹은 경주길뷰 카페에서 듣기를 추천드립니다. 올 것 같아요.
와! 역시, 역시, 역시. 맞아요.
네.
제 생각에 이 노래를 들으면 여러분 네잎클로버 보다 더 좋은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오. 맞아요. 네, 저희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갈까요?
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다음에가 이제
완벽한 날씨 딱 맞는 playlist 오늘의 something I say I'm lucky. 세상에 chocolate 삼키자 so sweet 긍정의 치팅 Lucky girl syndrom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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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기쁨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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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신을 믿는 걸. Fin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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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뤄질 거야. 내 주문을 외워. Yeah, love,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Yeah, you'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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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주문을 걸어 love. 넌 정말 lucky girl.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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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About breakfast, 선택은 best choice. 잠깐 crossroad, 신호는 green light. 마주친 눈에 터지는 숨에 먼저 다 hashtag lucky girl syndrome. 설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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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차오르는 걸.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이루어져 믿음대로. Finally, finally, finally 넌 이유를 아니. Together you and me. Yeah, love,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Yeah, we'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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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주문을 걸어 love.
넌 정말 lucky girl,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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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lucky girl syndrome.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lucky girl syndrome. Yeah, I'm a lucky girl.
와, 최고다, 최고.
최고다, 진짜로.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아일릿의 Lucky Girl Syndrome이라는 곡이었는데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었다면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네! 네, 근데 저희가 아쉽게도 네, 정말 아쉽게도 저희가 마무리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희 슬로건 있잖아요. 서강대 슬로건.
아, 유명하죠.
네, 그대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의 자랑이어라. 네, 여러분의 자랑인 서강대 65주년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네, 그럼 한 명씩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서강대 자랑인 여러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좋은 호응과 에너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저희 앞에 계시는 분들도, 건물 위에 계시는 분들도, 농구장에 계시는 분들도 함께 재밌게 즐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했어요.
네, 일단 진짜 오늘 잊지 못할 기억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아일릿 계속 좋아해 주실 거죠? 그럼 다음에도 꼭 만납시다. 저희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네, 이번 여름에 너무너무 좋은 추억이 벌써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사랑해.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근데 여러분, 이걸로 마지막 하기엔 너무 아쉽지 않아요?
솔직히 그렇다.
솔직히. 아쉬운 사람 소리 질러!
아직까지 근데 에너지가 남아있을지 걱정인데 한번 또 해볼까요? 청년! 청년!
이거는 할 수밖에 없네요.
아, 그럼 우리 또 남은 게 Magnetic?
아세요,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춤도 춰주셔야 돼요.
같이 켜보겠어!
Let's go!
가자!
Baby, I'm just trying to be cool, but I just wanna hide that I want you. Wait a minute, 이게 뭐지? 내 심장이 louder. 잘한다! 저 멀리서도 oh my gosh, 끌어당겨 you're my crush. 초능력처럼 감히 앉아서 될 것만 같은 my heart. 네 모든 게 내 몸에 달라붙어버려 boy. 네 many times 인정할게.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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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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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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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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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Like it's magnetic. Baby, don't say no. 제발 그대 our time. 넌 나 먼저 be. 애써 그리지만 그래서 그러지. 내가 만드는 green light 여자 배정이지. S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숨기고 싶지 않아 자석 같은 my heart. 내 맘에 끌린 대로 너를 향해 갈게 boy. 네 many times 인정할게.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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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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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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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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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Push and pull 전속력으로 너에게 갈게. Chemistry는 과몰입해. Baby, you're my crush, you're my crush. Chemistry 내게 집중 후에는 gonna dash, gonna dash. Holding back 직진해, yeah.
소녀소녀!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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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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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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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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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Like it's magnetic.
Baby, don't say no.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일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Baby, I'm just trying to thank you. 나도 사랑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